무려 풀급여 알아흘림. 투톱의 마레즈와 피르미누로 시작. 양발 선수가 없으니 피르미누는 꼭 양발 시즌으로 맞춰주는 걸 추천드림. 마레즈야 뭐 체감 다 비슷비슷하니 여건에 맞는 걸 사용해주면 됨. 양쪽 윙어로는 갈레누와 생막시맹을 기용. 갈레누는 별 기대 없이 사봤는데 성능이 꽤 쓸만했고 막시맹도 건장의 몸싸움이 좋아서 밀고 들어가는 맛이 있었음. 중원에는 무난맨 캐시에와 가브리 베이가로 세팅. 베이가 수비 능력치가 좀 부족하긴 하지만 이게 최선임. 윙백이 아예 없는 팀임. 좌풀백에는 그나마 수비 스탯이 있는 엔조미오 넣어주고 우풀백은 스탄치오로 써주면 되는데 비인기 선수에다가 유로 시즌이라 매물이 잘 안 나오는 게 함정. 센터백으로는 데미랄과 이바네스 써주면 됨. 데미랄도 유로 시즌이 훨씬 좋은데 상한 잡기가 좀 빡쳐서 롤로 썼음. 키퍼는 맨디. 비주류 팀의 특권인 고급여 키퍼 써줬는데 딱히 뭐 유별나게 잘 막는 느낌은 없었음. 풀백이 없는 건 아쉽지만 공격진이 체감도 좋고 성능도 꽤 쓸만해서 공격할 맛이 나는 팀이었음. 미패도 적당하게 나오는 편.